나는 무엇이 익숙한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자주 가는 장소도 약간 중독성이 생깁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반복해서 하고 그러면 습관이 되고 마침내 중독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자주 찾아가는 장소가, 내가 자주 하게 되는 일이 그 사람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메이크업을 하게 됩니다. 술꾼은 해장술이라도 마셔야 속이 풀린다 그러더라고요. 술을 마셔보고 하는 소리는 아닙니다. 운동으로 뭉친 근육은 운동을 해서 풉니다. 도박꾼은 거짓을 후회를 하면서도 끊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도박장으로 가게 됩니다. 건강한 사람은 주기적인 정기적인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요요 현상에 빠지지 않고 체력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식습관이다, 운동 습관이다, 수면 습관이다, 이 습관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은 그 사람이 자주 가는 기도의 자리, 찬양의 시간, 예배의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빠삐용 신앙을 가지라는, 어떤 예배의 자리에 빠지지 말고, 예배 드리다가 삐끼지 말고, 그리고 모든 사람을 넓게 포용하는, 용서하는 빠삐용 신앙을 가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벽 기도의 비밀은 갈 때는 부담스러운데 올 때는 기분이 좋은 게 새벽 기도의 비밀입니다. 여러분, 일상이 평안하십니까? 불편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만날 때마다 너희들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 예수님 말씀하신 평안, 샬롬이라는 것은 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고 기쁨이다, 평강이다, 행복이다, 웰빙이다, 축복이다, 건강이다, 자유다, 이걸 몽땅 합친 말이 샬롬이라는 단어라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사도들이 외친 그 키워드들, 자유다, 진리다, 사랑이다, 평화다, 모든 걸 합친 단어를 예수님만이 줄 수 있는 그 평강을 예수님께서는 사망, 흑암, 죽음, 어둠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에게 나타날 때마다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복하신 것입니다. 사탄 마귀는 우리에게 불안감을 주고 두려움을 주는 존재입니다. 현대인들은 마음의 평강을 누리지를 못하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불안감에 분노 조절 장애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이 좋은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 저녁에 단잠을 자는 사람이 야베스의 축복, 근심이 없는 복을 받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갔을 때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의 자리가 익숙합니까? 불편합니까? 예배의 자리가 거북하다, 어색하다, 꺼다 놓은 보리자루 같고 예배 드리는 한 시간이 막 주리가 틀리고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 시간이 말씀 듣는 게 시큰둥하면 내 영성이 메말랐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자주 찾아가는 장소를 보면, 그 사람이 자주 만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영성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찾아가는 장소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돼요. 자주 만나는 사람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돼요. 습관을 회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때가 악하기 때문에 성경에 많은 경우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회개해라, 천국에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저께 새벽에 저에게 부목사님 한 분이 새벽기도 시간에 갑자기 문자가 왔더라고요. 아버님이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아직 연세가 많지도 않으신데 형제가 둘이 있는데 형님은 해필 어저께 인도에 출장을 가서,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는 비행기를 한번 타기가 어렵습니다. 어저께 코로나로 인도에 출장을 갔는데 새벽에 아빠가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목사님이 정신도 못 차리고 형님을 오시지도 못한 상태로 지금 이제 내일 발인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이 그런 것입니다. 홀연히 떠나는 것입니다. 홀연히 예고 없는 준비 없이 우리가 홀연히 떠나게 되는 것이 인생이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무엇에 익숙한가 할 때, 천국 입구에 섰을 때 그때에는 불편함이 없어야지. 천국 입구에 서서 그때는 부끄러움이 없어야지. 아이고, 난 천국 거북해서 못 들어갈라요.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는 걸 지옥같이 살아가면 그 사람은 지옥 가서도 영영한 형벌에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좋은 곳은 친정처럼 편안하고 은혜의 동산이고 추억의 거리가 되고 그런 기적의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친정 가면 몸 풀고 돈 풀고 정 풀고 한 풀고 다 풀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 때나 적응을 하면 안 됩니다. 심심하다고 게임이나 하고, 할 일 없으니까 유튜브나 보고, 잠이 안 온다고 와인이나 홀짝홀짝 마시면 반드시 중독이 되고 영혼이 피폐해지고 영성이 흐려지고 맙니다. 아브라함이 대단한 것은 정들고 익숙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거예요.
어느 교회에 가니까 서울에 집회를 가보니까 구호가 준비는 철저하게, 전투는 치열하게, 떠날 때는 말없이 그런 구호가 있더라고요. 우리는 함부로 정들면 안 됩니다. 정 떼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으로 살지 말고 뜻으로 살라. 인정사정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살펴야 됩니다. 진리를 따라 살아가야 되지 일리가 있다고 따라가면 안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방역 지침에는 엄청 신경을 쓰면서도 예배 지침에는 일도 신경을 안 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젖병이나 쭉쭉 빨고 달달한 사탕 발림이나 좋아하지만 어른들은 하기 싫은 일도 묵묵하게 하는 것이 어른입니다. 제발 유치찬란한 어린애 같은 짓을 버리고 이제는 장부가 되고 어른이 믿음의 장성한 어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셔도 마셔도 물리지 않는 게 물이라 그래요. 우리가 물처럼만 겸손하게 아래로 내려가고 물처럼 무색 무취하면서도 여러분 물이 생명수가 되듯이 여러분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밥맛이 입맛이 살맛이 뚝 떨어집니다. 물이 물린다. 삼시세끼 밥맛이 지겨우면 그 사람은 큰 병에 걸린 사람입니다. 삼시세끼로 충분하고 일용할 양식이 충분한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덜 더 운동이라고 했어요. 덜 자고 더 기도하자. 덜 먹고 더 선교하자. 덜 놀고 더 일을 하자. 덜 불평하고 더 노래하자. 덜 더 운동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이 즐겁습니까? 불편하십니까? 저 부산 진역 앞에 성산교회라고 했는데 그게 박창재 장로님이 지은 책이 새벽기도 끝나는 날 내 인생도 끝장난다. 그 책을 지으시고 그 장로님이 가구점을 하시던 분인데 지금 80이 넘으셨어요. 항상 새벽기도 끝나는 날 내 인생도 끝장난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니까 새벽기도를 늘 하시니까 지금은 오늘 우리가 유아 축복기도 받은 가정처럼 4대를 밑에 자손을 보고 그렇게 장로님이 건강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이 가장 귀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시간이 거북하고 예배 드리는 시간이 주리를 털고 예배 드리는 한 시간이 아까워가지고 자꾸 시계를 쳐다보고 집에 가서 몇 시간을 자빠져 자고 친구들 만나가지고 서너 시간 수다를 떨고 그 사람은요 회개해야 돼요. 그 체질이 지옥 체질이지 천국 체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부산 와서 한 30년을 지나고 난 뒤에 어느 날 해맛을 알았어요. 저는 산골 출신이기 때문에 해맛을 모르고 해보다는 매운탕이 더 맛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미국에 있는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꼭 회를 사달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외부에 집회를 나가보면 부산에 있는 사람은 맨날 회만 먹고 사는 줄 알아요. 비싼 회를 누가 먹습니까? 그래서 그 친구 목사님 때문에 횟집에 가서 회를 먹는데 와사비를 콕 찍어 먹는데 와사비를 아시나요? 아이 고개 톡 쏘는 게 제가 한 30년 만에 회 맛을 처음 알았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느 날 야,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맛보알지어다. 야, 우리 하나님 멋지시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우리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걸 어느 날 문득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 임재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체험이, 경험이, 간증이 많아져야 됩니다. 말씀 한 구절이 가슴에 쓰나미를 일으키고 찬송 한 소절이 하늘에 사무치고 기도가 주께 상달이 될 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가 하나님 보좌를 움직일 때, 여러분 어떨 때는 사명이 엄청 부담이 되지만은 그 부담감이 오히려 가슴을 설레게 하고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고 팽팽한 긴장감이 우리 인생을 타이트하게 그렇게 아주 팽팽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우리 교역자 회의를 하는데 여전사님 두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목사님 막 얘기를 들으니까 엄청 부담은 되는데 가슴에 약간 설레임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또 새 역사를 이루실 것이다. 그런 설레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물의 기도를 드린 후에 속이 시원하십니까? 속이 시끄럽습니까? 은혜 받은 증거는 막 눈물이 콧물이 침물이 사정없이 쏟아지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은혜 받은 증거예요. 근데 영혼에 땀 한 방울도 아니고 막 눈가리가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눈물도 없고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은 독종이에요. 그 사람은 영적으로 체질이 악한 체질이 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분주 복잡할수록 우리는 단무지 정신을 가져야 돼요. 단무지 정신이 뭐냐? 심플 라이프한 단순한 거, 없을 무자, 그리고 지우개 성질을 가지고 항상 그렇게 단무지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수술하고 난 환자가 방구가 나와야 돼요. 수술하고 난 뒤에 방구가 안 나오면 그 수술이 끝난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우리 속에는 독가스는 반드시 배출을 해내야 돼요. 회개하고 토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산소를 마시듯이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진리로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댈 언덕이 있습니까? 내가 답답하고 힘들 때 어디를 찾아갑니까? 내가 깝깝하고 무서울 때 누구를 의지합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같이 제일 눈에 보기에 좋은 땅 소돔과 고모라를 초이스했지만은 그것은 장망성이에요. 장차 망할 놈의 성이에요. 허탄한 인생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사람 만나서 편하고 어디 가서 편하고 그거 다 뻥이에요. 하박국은 되는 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했습니다. 이 세상이 주는 물은 마셔도 마셔도 목마르지만은 세상이 주는 것은 먹어도 먹어도 배는 부른데 입이 고프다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높은 곳으로 고공비행을 하도록 차원을 높여서 높은 곳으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보면 주의 장막이 사랑스럽다.
교회가 여러분 사랑스럽다는 거예요. 주의 장막이 이쁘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떨 때 보면 80이 되신 권사님을 봐도 참 권사님 귀엽다 이럴 때가 있어요. 이런 80, 90 되신 장로님 볼 때도 참 장로님 너무 어린애 같다. 천진난만하고 동심의 세계가 보이는 그런 분들이 좋은 분이잖아요. 여러분, 이 시편 기자는 주의 장막이 아주 러블리하다. 주의 장막이 너무너무 사랑스럽다. 교회가 부담스러운 곳이 아니라 사랑스러운 곳이 되고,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해졌다. 상사병이 걸리듯이 교회를 오고 싶어가지고 병이 생기듯이 그렇게 교회가 보고 싶고 그립고 병이 날 정도라는 것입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맨날 찬송 부르니까 행복한 자들이구나. 주님께 에너지를 얻는 사람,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유럽에서 신앙의 자유 하나를 찾아가지고 대서양을 건너가지고 신앙의 자유를 찾아간 사람들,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필그림, 청교도들, 여러분 순례자들, 그 사람들이 오늘 미 합중국을 뻘떡 일으킨 개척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자유 하나 찾아서 예배 마음껏 드리려고 건너간 사람들이 다음 세대의 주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다. 그 눈물 골짜기는 고난의 골짜기요, 환난의 골짜기요, 물방울이 하나도 없는 데인데 하나님이 샘을 펑펑 터뜨려 가지고 샘의 동산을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힘을 얻고 더 얻는 것이 84장 7절에 나오는데, 이게 해도 해도 피곤하지 않는, 일을 할수록 더 에너지가 솟아난, 이게 바로 열정의 소유자가 되는 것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방패이신 하나님, 주의 궁정에서 한날이 세상의 첫날보다 낫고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는 것이 좋고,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분인데 독생 성자도 아낌없이 내게 주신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신데 나를 사랑하셔서 무엇을 더 아끼시겠냐는 거예요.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렇게 오늘 시편 기자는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수 없는 인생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사람은 신뢰의 대상이 아니라 섬김의 대상일 뿐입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이곳이, 내가 앉아 있는 이곳이 바로 성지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바로 미션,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선교가 되는 것입니다. 김혜자 권사님이 김수지 보고 아이고 여기가 아프리카네. 그리고 많은 거금을 그냥 희떡 주었듯이, 여러분 야곱이 도망을 가다가 돌베개 베고 잠을 자던 그곳에서 야, 여기가 아버지 집이구나, 여기가 베델이구나 그렇게 고백했듯이, 요셉이 스텝이 꼬일 대로 꼬여서 엉망진창인 인생을 살았지만은 그가 자기 지나온 과거를 후회하지 않고 나의 하나님께서 나의 가는 길을 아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디자인하신 주의 길을 내가 왔구나. My way. 나는 요셉이라. 나는 주의 길을 걸어온 요셉이라고 그렇게 고백했듯이, 이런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마다 내가 그곳이 예배의 자리가 되고 그곳이 성지가 되고 그곳이 미션이가 되고, 여러분 그래서 내가 어디 가든지 예배 드리는 그 순간이 편안해야 돼요. 익숙해야 돼요. 예배 시간이 거북살스럽고 예배 시간이 불편하고 주리가 틀리면 회개해야 됩니다. 옛날에 우리 교회 송금술 장로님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큰 예배당에 밤중에 12시에 혼자 있으면 편안하다는 거예요. 허리가 늘 편찮으신 장로님께서 집에서 잠이 잘 안 오시니까 교회 와서 계시면 세상에 제일 행복하다는 거예요. 이 넓은 본당에 혼자 있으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저도 한번 있어 봤거든요. 무서워요. 아이고, 막 밤중에 혼자 있으니까 막 귀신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어느 날 내가 찬송을 부르다가 예배를 드리다가 기도를 하다 보면 참 좋다. 그때가 와야 돼. 그때가. 세상에 물들고 질들어 가지고 세상에 너무나 익숙하게 지나고 술집에 가면 편안하고 백화점 가면 막 신바람이 나고 쇼핑할 때는 막 은사를 받아가지고 막 백화점 1시간 2시간 싸돌아다녀도 힘이 펄펄 나는 인간들은 회개해야 돼요. 예배 시간에 막 생주리를 털고 앉아가지고 아이고 주님의 말씀은 진리가 아니고 질린다. 이거 회개해야 된다니까요. 내가 어디가 익숙하냐는, 내가 어디가 편안하냐, 내가 무엇을 좋아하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왜 새벽 미명에 오밤중에 사람들을 피해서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을까요? 그게 우리 예수님이 제일 해피타임, 제일 배터리 충전하는 타임, 아버지와 둘이 있는 타임, 가장 좋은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거기가 내가 있어야 될 시간이고 내가 있어야 될 자리입니다. 여러분, 주일이 죽일 날입니까? 안식일입니까? 주일이 여러분 첫날이 됩니까? 끝날이 됩니까? 기도 못해, 전도 못해, 모태 신앙입니까? 천대까지 복을 받는 모태 신앙입니까? 어머님이 누구시니? 아버님이 누구시니? 그 할아버지의, 할머니의, 어머니의, 아빠의 그 기도가 내려가서 내리사랑 올리효도, 그에 비해 그 아들, 그 어미의 그 딸, 천대까지 복을 받는 그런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나도 모르게 형식화, 제도화, 화석화에 젖어들지 않도록 늘 첫사랑을 회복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린 자에게 좋은 것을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늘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됩니다. 예배의 자리를 사모해야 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야 됩니다. 그럴 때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다귀가 위풍당당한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영적인 진선미가 보입니까? 다른 사람의 허물이 자꾸 보입니까? 영안이 열리는 것이 축복이고 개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이는 법입니다. 시기와 질투의 영이 일어나면 내가 사탄 마귀의 조종을 받고 있는 것이 확실하고, 사랑의 은사가 막 나타나면 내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 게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어두운 거, 흑암의 권세 꿈도 꾸지 말아야 돼요. 가지도 말아야 됩니다. 제가 어떤 서울의 기도원에 집회를 가는데 그 원장님은 꼭 흰 옷을 입고 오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흰 양복을 하나 샀습니다. 교회에서는 제가 그걸 입기가 좀 쪽팔려요. 교회에서 그걸 입자니 또 기생 오래배 같아가지고 그거는. 근데 그 기도원에는 검은 양복 입고 가면 막 원장님이 막 생난리를 칩니다. 그 마귀의 색깔을 왜 입고 왔냐 이러면서. 이 시커먼 건 마귀의 색깔, 죽은 색깔이라는. 꼭 흰 옷을 입고 오라 해가지고 할 수 없이 어울리지 않는 흰 양복을 사놓고 그 기도원에 갈 때만 그 양복을 입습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라는 거예요. 어둠의 옷은 벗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두운 거 안 좋은 거는 꿈도 꾸지 말고 잠꼬대도 하지 마라. 흉내도 내지 마라. 악한 것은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것입니다. 나는 하늘의 세미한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애를 씁니까? 이 사람 말을 듣고 이리 가고 저 사람 말을 듣고 저리 가는 사람입니까? 사탄 마귀의 꼬드김에 미혹의 소리에 넘어가지 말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처럼 어떤 악조건에서도 거침없이 담대하게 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늘 마음에 찝찝함이 생기고 거침돌이 많고 매사에 짜증이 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내가 영적으로 큰 중병이 걸린 것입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사도 바울은 새털처럼 자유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도 바울은 연약한 디모데에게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아라 이렇게 가르친 것입니다. 우리 고난을 멀리하고 맨날 달달한 꽃길만 바라보는 그것이 이 시대의 잘못된 신앙입니다. 세상 연락에 빠져 있으면서도 내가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르고 세상 연락에 취해 있는 게 편안하고, 여러분 엉뚱한 곳에 가서 마음이 편안하면 그거는 내가 영적으로 상당히 지금 체질이 많이 악화가 된, 산성화가 돼가지고 암이 생기기 직전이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일을 할 때, 주의 일을 할 때는 이상하게 해도 해도 피곤하지 않는 그런 일을 하면서 또 배터리가 충전되고 일을 하는 중에 에너지가 더 솟아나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되어서 여러분 예배를 드려보면 처음에는 막 부담이 되고 힘이 들고 있는데 설교를 한참 하다 보면 막 발동이 걸려가지고 막 은혜 위에 은혜를 갑절의 영감을 700 은혜라죠. 설교 한 판 하고 나면 막 술을 말로 마신 것처럼 막 얼굴이 벌게가지고 막 가슴이 벌렁벌렁해지는 겁니다. 집사람이 술 얘기 자꾸 하지 마라 하는데 가만히 있어도 무기력해지고 가만히 있어도 피곤한 사람들이 많아요. 영적인 무기력증이 와서 그렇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고 감정적으로 살아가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메마른 땅에도 흡족하게 하시고 우리를 물된 동산같이 물이 철철 흘러 넘치게 만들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물 같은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고 얼마든지 새 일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을 할 때 늘 그런 설레이는 마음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오기를 가져라. 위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대해라. 쉬지 말고 기대해라. 하나님 말씀을 기억해라. 하나님 때를 기다려라. 그러면 기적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야베스는 수고와 고통이란 뜻이었지만은 그가 5가지 기도를 해서 야베스란 지명이 생기고 야베스의 축복, 축복의 대명사가 되고 만 것입니다. 이사야 40장에 보면 너는 오해하지 마라. 야곱아, 이스라엘아, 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네가 믿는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순간을 살지 마라. 영원하신 하나님이라. 네가 믿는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도 한 개도 안 피곤하신 하나님이고 피곤한 자에게 무능한 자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이다. 네가 믿는 하나님의 명철이 지혜가 한도 끝도 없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런 우리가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는 코로나에 갇혀서 교회를 멀리한 지가 얼마나 되는가? 예배 없는 생활에 너무나 편안하고 익숙해져 있다면 이것이 큰 문제인 것입니다. 코로나를 핑계 삼아 방콕 생활, 방에 콕 처박혀 있는 생활을 고마해야 됩니다. 마이 쉬었다 아이가 고마해라, 나오너라. 우리가 코로나와 함께 살아갈 일이 아닙니다. 코로나를 극복하고 with 코로나가 아닙니다. win 코로나를 해야 됩니다. 코로나는 우리의 친구가 아닙니다. 일상을 뺏어갖고 관계를 무너뜨렸고 예배를 막은 것이 코로나이기 때문에 코로나를 극복해야 됩니다. 방역 지침에 벌벌 떨지 말고 예배 지침을 따라서 주의 궁정을 사모하다 병이 날 정도로 주의 궁정의 하루가 세상의 첫날보다 나은 것이고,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사모해야 됩니다. 나는 무엇에 예민합니까? 내 이름, 내 돈 한 푼, 내 자존심, 내 기분을 건드리면 죽으려고 덤비는 과민 반응을 내지만은, 여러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이 댄싱을 당할 때는 견딜 수 없을 만큼 그런 영적인 민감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내가 무엇에 익숙하고 무엇이 거북한가? 내 신앙의 현주소가 어디에 있는가? 이 코로나 한복판을 지나면서 그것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서 내 영성을, 야성을, 정성을 새롭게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